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에이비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네요. 자, 에이비는 모두 사 이하의 자연수고요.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 중에 하나란 얘기고, 어, 이 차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라고 했네요. 그러면 그냥 여기서 는 영이라는 방정식을 생각해서 판별식을 쓰면 되겠죠. 어, 써볼까요? 사분의 d 식짝수 판별식, 여기는 a제곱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십 비. 자, 요게, 아, 요게 허근이니까 영보다 작다. 그죠? 어, 그러면 a제곱이 어, 십 비보다 작으면 되니까 여기에 이제 적당하게 수를 넣어서 그냥 개수 세면 되겠죠. 어, 그러면 a가 일이면 a가 일일 때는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일보다 십 비가 큰 거니까 b가 될 수 있는 거는 일, 이, 삼, 사 다 되죠. 그러니까 이때는 네 개고요. A가 이일 때는요. 여기는 사니까 십 비 어, 여전히 네 개고요. A가 삼일 때는요. 여기는 삼, 삼은 구니까 십 비 여전히 네 개고요. 일, 이, 삼, 사 다 되네. 자, A가 사일 때는 여기 십육이니까 십 비가 십육보다 크려면 이, 삼, 사 해서 세 개가 되겠죠. 그죠? 그러면 열두 개랑 세 개 더하니까 열다섯 개. 그래서 정답을 사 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